서울시는 올해 이월 일일부터 택시 기본요금을 삼천팔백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인상했는데요. 기본요금으로 갈 수 있는 거리 또한 이천 미터에서 천육백 미터로 줄어들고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사십 퍼센트의 심야 할증이 적용되며 요금 인상이 더욱 체감되고 있는 요즘입니다. 오늘도 택시 요금을 피해 숨참고 지옥철 다이브를 택한 여러분께 KB국민카드 택시 할인 카드 이 종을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, KB국민 청춘대로 톡톡카드. 톡톡 베이직 서비스를 통해 택시, 대중교통요금 십 퍼센트 청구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. 두 번째, 탄탄대로 미즈앤미스터카드. 소비 패턴에 따라 선택 가능한 세 가지 서비스 팩 중 퍼플팩을 선택하면 택시, 대중교통요금을 십 퍼센트 청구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카드 정보는 KB국민카드 홈페이지 또는 더보기 링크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. 저는 KB국민카드 쿠키즈 김나연이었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